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익가구 아르더 소파, 천연 소가죽의 부드러움을 느껴보세요. 프리미엄 퀄리티의 놀라운 할인까지 지금 바로 58% 할인가로 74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누릴 기회. 4위입니다. 이태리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된 에넥스 4인용 소파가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라이트그레이 색상으로 은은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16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소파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웜그레이 색상의 천연 통가죽 4인 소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BIF보루네오 디에르 노이스 소파가 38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보루네오 스테이 소파, 이태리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, 베이지브라운 색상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4인용 넉넉함에 18% 할인된 90만원 초반대로 만날 기회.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포근하고 아늑한 한샘 엠마 컴포트 4인 소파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. 부드러운 페더화이트 컬러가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죠. 방문 설치 서비스에 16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합리적.